자개 조각을 여러 모양으로 잘라 장식하는 우리나라 전통 공예 기법을 나전이라고 하죠. 천년의 역사를 이어온 나전 공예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전시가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고 있는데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현장에 정지윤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옻칠한 나무에 조개 껍데기로 장식한 나전칠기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자개를 한 땀 한 땀 수놓아 정성 들여 빚어내는 제작 과정을 관람객들이 숨죽여 지켜봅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나전공예의 영롱한 빛깔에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C'est très différent, aussi bien traditionnel que moderne, et ça donne envie de découvrir encore un peu plus ce qui est actuel.
전시에는 조선시대 마지막 나전칠기 장인으로 알려진 전성규 선생의 작품과 국가무형문화재 보유자 7명의 작품 45점이 소개됐습니다. 전통 나전 공예 기술을 현대적으로 승화한 다채로운 예술품도 선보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K-팝 열풍이 뜨거운 프랑스에서 한국 문화의 다양성을 알리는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한국 전통 나전을 처음 발견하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아름다움에 도취되어 앞으로도 한국 공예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전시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평가를 하셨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공수한 자개를 활용해 나무와 꽃 등 다양한 무늬를 새겨 넣은 보석함을 만드는 나전공예 체험 프로그램도 열렸습니다. 사전 예약이 시작된 지 이틀 만에 800명이 넘는 신청자가 몰릴 만큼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Ce qui est intéressant, c'est de voir avec le même matériel, parce que la diversité des créations.
조개에서 나오는 그 영롱함의 그 빛깔은 인간이 만들 수 없는 빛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의 그 삼면이 바다이고 그 환경적인 상황에서 나전칠기가 발달하게 된 것까지 이야기하게 되면은 많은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예술의 색다른 매력을 알리는 나전공예 전시는 다음 달 19일까지 프랑스에서 유럽 관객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YTN world 정지윤입니다.